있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본문을 기록한 저자는 예수님의 동생이었던 유다입니다. 유다가 누구에게 이 편지를 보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누구에게란 대상이 없습니다. 불다수 특정 다수에 대한 내용은 예수를 믿는 사람이죠. 근데 본문을 기록한 목적은 오늘 본문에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왜 내가 펜을 들어 이 편지를 보내는지 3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죠. 믿음의 도를 위하여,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는 편지로 너희를 권하여야 할 필요를 느꼈다. 그래서 내가 펜을 들어서 너희에게 편지를 쓴다. 그리고 20절에 보면은 너희는 믿음을 스스로 세워나가야 된다 라는 이야기를 목적을 가지고 이 편지를 기록하게 됩니다. 이 본문의 배경을 보면은 이 편지를 받는 독자들, 읽어야 할 사람, 대상들은 어떤 문제가 있냐면은 그들 가운데 영지주의라는 이단이 들어왔습니다. 영지주의는 헬라 철학을 근거로 해서 영과 육이 분리되어 있는 이분법적인 사고가 그 틀을 이룬, 근간을 이루죠. 그래서 이들은 예수님의 성육신을 믿지 않습니다. 부활을 믿지 않죠. 그러니까 영과 육이 완전 분리입니다. 그래서 영은 예수, 예를 들면 영은 예수를 믿어 거룩해졌다면 육이 어떤 일을 해도 육의 행위가 영에는 아무 관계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들은 쾌락주의자입니다. 도덕률 폐기론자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을 사람의 윤리, 도덕이 아무 상관없습니다. 왜? 이미 영혼은 구원받았으니까 도덕적으로 악하고 폐역하게 인생을 살아도 어떤 영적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 이런 자들이 공동체에 들어와서, 교회 공동체에 들어왔고 성도들 사이에 들어와서 그들 가운데 영향을 미치니 기독교 신앙이 얼마나 힘겨운 삶을 살겠습니까? 기독교인들이. 오늘 보면 4절을 보면, 유다서 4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는 가만히 들어온 사람 몇이 있습니다. 이들이 영지주의자들입니다. 이단들이죠. 가만히 들어, 몰래 들어왔습니다. 속이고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은 옛적부터 이 판결을 받기로 미리 기록된 자니 경건하지 아니하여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도리어 방탕한 것으로 바꾸고 홀로 하나이신 주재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니라고 했습니다.
이런 가운데서 영지주의가 들어와서 육적 쾌락과 타락 가운데 영이 지금 피폐해지고 있는 상황에서 영은 아무 문제가 없다고 외치는 그들 가운데서 기독교인들이 그들의 신앙에 얼마나 치명적인 타격을 입을까? 얼마나 신앙적 혼란 가운데 빠질까? 그래서 유다는 말합니다. 너희가 믿음의 도리를 위해서 너희가 믿음의 좀 싸움이 필요하다. 싸워서 이기라. 용기를 가지라. 힘써 싸워라. 너희의 신앙을 하나님 안에서 스스로 세워나가야 된다 라고 격려하고 경고하고 또한 힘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제목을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이라고 했는데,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 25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구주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위엄과 영광과 위엄과 권력과 권세가 영원 전부터 이제와 영원토록 있을지어다. 유다의 해법은 마지막 절에 있습니다. 너희가 삶의 고난과 어려움과 그리고 진리의 혼돈과 그리고 혼탁함과 타락 속에서 너희가 믿음의 싸움을 선하게 싸워나가고 믿음을 스스로 지켜나가야 되는데, 세워나가야 되는데 답은 하나다. 하나이신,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 유일하신 하나님. 영어 성경에 뭐라 되어 있죠? The only God 이랬습니다. The only God, my Savior. 그러니까 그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 앞에 수식어가 붙었죠. 나의 구주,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서 우리를 구원하실 일은 The only God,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 하나님 한 분밖에. 우리의 피폐함과 삶의 척박함과 질병과 고통과 어려움 속에서 우리를 건져내시고 구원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실 이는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 이런 기독교 신앙의 독특함이 하나 있는데요. 성경은 모든 예수를 믿는 사람 속에 하나님의 성품을 담기를 원합니다. 그것은 예수님이시죠. 예수님을 우리 안에 담기를 원합니다. 온전히. 이 예수를 우리 안에 온전히 소유하고 담아나가면 우리는 다른 게 필요가 없습니다. 다른 진리를 찾기 위해서 길을 떠날 필요도 없고요. 애를 쓸 필요도 없습니다. 예수가 완벽한 진리이고 생명을 주며 우리의 필요 충분 인생의 조건들을 다 충족시키는 유일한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유다도 이들에게 제시하는 것이 우리의 구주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 그분밖에 없다는 이야기죠.
신자들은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받습니다. 구원을 받으면서 우리의 마음에 충족함의 은혜를 느낍니다. 무엇의 충족함이죠? 구원을 받고 난 뒤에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에 대한 충족함을 느낍니다. 누구나가 진짜 예수를 만나서 구원을 받았다면 이런 것을 동일하게 느낍니다. 문제는 세상을 살다 보면 원치 않은 일을 만나게 되고 상황들을 만나게 됩니다. 사람을 통해서든지 사건을 통해서든지 사고를 통해서든지 우리의 구원이 확신이 흐려지고 하나님께 받은 사랑에 대한 마음이 떨어지고 잃어버리고 은혜도 놓쳐버립니다. 그래서 삶의 부딪힌 가운데 살게 되죠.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 끼어있는 정말 보잘것없고 참으로 믿음이 약한 우리 자신을 초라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뭐냐면 세상을 향해서 쫓아다니면서 진리를 얻을 필요도 없고 사람을 쫓아다니면서 위로받을 필요도 없고 하나님께 나오라는 겁니다. The only God, my Savior. 나의 구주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 이것이 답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히브리서 4장 16절에 뭐라고 되어 있죠? 우리가 긍휼하심을 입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입기 위해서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간다고 말합니다. 하나님 은혜가 필요한 때가 언제일까? Every day, every time. 항상이죠. 주일날만 은혜가 필요하고 다른 시간들은 은혜가 필요하지 않다는 것은 이건 교만한 이야기죠. 일주일 168시간 가운데 2시간만 은혜가 필요하고 나머지 166시간은 내 마음대로 살아도 되고 내 힘으로 살 수 있다고 자신하는 것은 어디서 근거한 교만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유다는 이 영지주의에 의해서 신앙의 혼탁함과 어려움 가운데 믿음을 지키는 데 힘겨워하는 성도들에게 너희는 믿음의 싸움을 싸워라. 믿음의 싸움을 싸울 수 있는 근거는, 너희의 믿음을 스스로 세울 수 있는 근거는 우리의 구원자이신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밖에 없다. 누가복음 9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데리고 산으로 올라가십니다. 기도하러 올라가시죠. 기도의 장소에 이르러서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이제 제자들이 늘 그렇죠. 다시 또 잠이 듭니다. 잠이 들어버려요. 같이 기도하다가 예수님은 기도하시고 제자들은 잠이 듭니다. 잠이 들다가 깨어보니 놀란 상황을 맞이하죠. 예수님이 서 계시는데 옆에 엘리야하고 모세가 함께 서 있습니다. 성질 급한 베드로가 이렇게 말하죠. 예수님, 여기다 초막 셋을 지읍시다. 하나는 주님을 위해서, 하나는 엘리야를 위해서, 하나는 모세를 위해서. 얼마나 좋겠습니까? 뭐 그런 식의 표현인 거죠.
그 말이 끝나자마자 구름이 그들을 에워싸더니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구름 속에서 한마디의 음성이 들리죠. 이는 내 아들이고 나의 택한 자라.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어다. 그리고 구름이 싹 사라집니다. 그리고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밖에 보이지 않더라. 예수밖에 보이지 않더라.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세상을 살면서 세상이 얼마나 악하고 척박하고 참으로 믿음을 지키기 얼마나 힘겹습니까? 그 수많은 소란한 소리 속에서도 우리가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고 그 가운데서도 우리가 사람과 환경이 아니라 주님만 보일 수 있다면 우리는 믿음의 싸움을 능히 싸워 이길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게 안 되는 거죠. 주님이 안 보입니다. 척박한 환경만 보이고 불편한 어려움만 우리의 삶에 나를 옥죄이는 것이죠. 유다의 말이 그럽니다. 홀로 하나이신 그분이 누구냐? 너희의 구원자가 아니냐? 이 말이 다른 말로 풀이면 그 구원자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만이 너희를 이 이단 속에서 건져낼 수 있고 이단과 싸워서 이길 수 있고, 할렐루야, 너희의 척박한 인생 가운데서 싸워 이길 수 있는 유일하신 The only God, 홀로 하나이신 my Savior, 나의 구원자 하나님이시다. 이것이 성경이 요구하는 바입니다. 이것이 유다서에서 우리에게 요구하는 핵심의 말씀입니다. 24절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죠, 여러분? 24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능히 너희를 보호하사 그침이 없게 하시고. 이걸 NIV 성경에, 영어 성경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To keep you 그리고 from falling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너희의 넘어짐을, 모든 넘어짐에서 너희를 to keep you, 너희를 지켜주실 것이다. NASB 성경 보면 또 다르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To keep you from stumbling. 너희의 인생에 걸림이 되는 것들로부터. 삶을 살다 보면 뭐 가다가 돌부리에 걸려 넘어지지 않습니까? 그런 거친 거죠. 너희를 넘어지게 하는 모든 것들로부터, 너희를 거친 돌로부터, 모든 힘겨운 인생에서 너희를 to keep you, 너희를 지켜주실 것이다. 너희를 보호해 주실 것이다. 누가요? 나의 구원자이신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 여러분, 이게 참 중요한 이야기가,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한글 성경에는 나의 구주라고 되어 있습니다. 나의 구주. 영어 성경의 표현은 The only God, my Savior. Who is my Savior? 이렇게 할 수 있겠죠. 나의 구원자 되신 하나이신, 유일하게 하나이신 하나님.
그분이 너희를 영지주의에서 건져내시고 영지주의와 싸워서 너희가 믿음을 도리를 지켜 이겨낼 것이고 스스로 너희의 믿음을 세워나갈 수 있게 될 것이다. 이사야 63장 13절은 말합니다. 그들을 기쁨으로 인도하시되 광야에 있는 말같이 넘어지지 않게 하신 이가 어디 있느냐? 그분이 하나님이라는 거죠. 그 진 광야 속에서 너희가 넘어지지 않을 수 있는 유일한 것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길이라는 것이죠. 그 하나님이 너희 인생 가운데 있느냐? 우리가 일주일 인생을 살아갈 때에 우리의 삶을 넘어지지 않게 하시는 The only God, my Savior, 나의 구원자이신 유일하신 하나님 한 분밖에 없는데 너희 인생 가운데 너희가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보며 의지하며 살아가느냐? 너희의 믿음의 도리를 지키기 위해서 선한 싸움을 싸우는데 하나님이 너희에게 어떤 역할이 되느냐? 어떤 존재가 되느냐? 우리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 아름다운 말들이 성경의 수사학적 표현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풀이하면은 이렇게 말을 아름답게 표현을 해서 우리의 마음을 감동시키고 뭐 그렇게, 아니요, 성경은 수사학적 표현을 써서 우리를 감동시키는 목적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성경은 생명의 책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리는 기록된 written word입니다. 기록된 말씀입니다. 살아있는 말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살리는 데 목적을 두고 있고 회복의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그 말씀이 어떤 표현은 은유라든지 수사학을 펴서 어떻게 아름답게 하든지 그거는 둘째라는 거죠. 궁극적 목적은 우리를 살리고 싶어하고 우리를 돕고 싶어하고 우리를 지키고 싶어 하십니다. 모든 넘어짐을부터, 모든 시험거리로부터, 모든 우리의 걸림으로부터 우리를 to keep you, 너희를 지키기로 원하라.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고 또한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강력하게 증거해주는 유다서의 본질입니다. 우리가 만약 이 진리를 믿지 않는다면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의 모든 상황에서 우리를 지켜주신 유일하신 구원자 하나님, 이 내용을 우리가 믿지 않는다면 우리는 복음이 진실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싶어 하시는 그 진리의 진실에 다가가지 못합니다. 복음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싶고 우리에게 경험시켜주고 싶은 것들에 다다르지 못합니다. 우리가 처하는 모든 환경, 모든 상황에서 하나님 우리와 요구하시는 이겁니다. 나의 구원자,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보고 그렇게 해서 너희의 믿음의 도를 지키는 선한 싸움을 싸워라. 그리해서 너희의 믿음을 20절 말씀 스스로 세워나가야 한다.
여러분, 문제가 있고 삶이 힘듦이 있고 어려움이 있으면 여러분 어디로 달려갑니까? 여러분을 도와줄 사람을 찾아 나갑니까? 어떤 장소로 갑니까? 바다가 위로가 되기도 하죠. 산이 위로가 되기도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산을 추천해 드립니다. 여러분, 신자들이 찾아야 할 것은 산과 바다가 아니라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요구합니다. 나의 구원자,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 그 하나님에 조금 더 집중하자. 그래서 여러분, 목사로서 간절하게 담대하게 선포하며 권합니다. 우리 구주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함으로 우리가 만나게 되는 모든 넘어짐, 모든 실수, 모든 상황에서 거침이 없게 하시며 우리를 이기게 하신 하나님의 삶을, 은혜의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어느 한 사람이 아침에 출근길에 차를 몰고 가다가 복잡한 아침 출근길에 잘 가고 있는데 차 하나가 자기 차선을 넘어서 차를 꽉 박았습니다. 차들이 다 멈췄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도 차를 세우고 내렸고 사고를 낸 가해자도 차를 세우고 내렸습니다. 아주머니이신데 거듭거듭 인사하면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다 보상하겠습니다라고 그렇게 굽실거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낮추는 거죠. 너무 미안해 하시는 거예요. 요즘 여러분 그렇게 하는 사람이 별로 없죠. 영국에 가니까요, 차 보험을 들 때 하는 말이 뭔지 아십니까? 첫 번째 말이 절대 사고 났을 때 I am sorry라는 말을 절대 하지 마세요. 어떻게든 그거는 보험회사에서 알아서 하니까 당신이 결정해서 내가 실수했다고 I am sorry 미안합니다 라는 말을 절대 하지 말라는 겁니다. 이게 첫 번째 이런 보험회사에서 들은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분은 내리자마자 너무 미안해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 차를, 그 상대방 차를 보고 상황에서 보고 하다가 자기 차를 보니까 너무 많이 망가진 거예요. 차를 산 지 일주일 됐습니다. 이 여자분이 갑자기 울기 시작하는 거예요. 눈물을 계속 딱딱한 눈물을 흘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피해자가 더 미안해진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될지. 그래서 왜 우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계속 울더니 잠깐만 계셔보세요. 그러면 사고가 나면 남편이 자기한테 보라고 하는 편지가 아니고 봉투가 있답니다. 그 안에 이제 자동차 등록증도 있고 이렇게 다 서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쪽으로 솔솔로 가가지고 문을 열고 서랍을 열고 안에 보고 봉투를 꺼내보는데 이게 자동차 등록증과 함께 뭐라고 되냐면 편지가 하나 크게 큰 글씨로 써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여보, 만약 사고를 냈을 경우에 꼭 기억하세요. 내가 가장 사랑하고 걱정하는 것은 자동차가 아니라 바로 당신이라는 사실을. 갑자기 이 양반이 이 편지를 뜨니 더 우는 거예요. 끄끄거리면서. 그래서 이 가해자분이 그 편지를 같이 봤습니다. 끄끄거리 우니까 어떻게 할 도리가 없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 남편이 가장 걱정하는 것은 뭐죠? 차를 산 지 일주일이 됐든지 하루가 됐든지 그것보다는 더 걱정인 것은 차가 망가진 것, 새 차가 망가진 것보다는 아내의 마음이 상할까 봐. 남편에게 미안해하고 전전긍긍하고 괴로워할까 봐. 그래서 그 글을 남긴 거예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 아내의 성품을 너무 잘 아니까. 아내가 이런 사고를 당하면 어찌할까를 남편은 너무 잘 압니다. 그래서 염려해서 그 글을 남긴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에게 있어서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볼 때 우리의 삶에 어떤 것을 가장 소중하게 여기실까 생각해 보셨습니까? 내가 소유한 것들, 내 자녀들, 직장, 사업장, 혹은 내가 가진 비전들, 내가 인생을 살면서 이루어낸 커리어, 나의 경력과 업적들, 하나님은 무엇을 소중하게 여기실까? 모든 것을 잃어버린다 할지라도 그것만은 지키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의 것은 무엇일까? 아니, 다르게 입장을 바꿔 생각해 보면 우리는 과연 무엇을 가장 소중하게 여길까? 다른 그 무엇을 잃어버려도 반드시 지켜야 할, 모든 것을 잊어버려도 반드시 기억해야 할 그 무엇은 그 무엇일까? 여러분, 어느 미국의 어느 한 가정 이야기입니다. 실제 있었던 이야기인데요. 제가 영상을 봤는데 참 감동이었습니다. 그 가정의 어머님이 나이가 연세가 오래되면서 치매가 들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하나씩 다 잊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나중에는 자식들 얼굴도 기억 못하고 이름도 기억 못해요.
근데 놀랍게 한 가지가 있는데 아들이 이렇게 질문합니다. 엄마, 내가 누구예요? 누군지 모른대. 모르는 사람이래요. 옆에 딸 보고 이 사람 누구냐니까 모르는 사람이래요. 손주들도 모른대요. 마지막에 아들이 이런 질문을 합니다. 엄마, 엄마 안에 누가 계셔? 예수님이 계시지. 그분은 내가 평생 찬양해야 할 뿐이지. 그분은 나를 천국으로 인도하실 뿐이야. 그리고 얼굴이 환해지는 거예요. 침대에 누워 계신 그 모습이 영상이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우리가 원치 않는 시험을 만나기도 하고 어려운 상황을 누구나가 만납니다. 누구나가. 지금 이 유다서를 받아들은 독자들, 당시 초대교회 신자들은 누가 예상해냈겠습니까? 그들 가운데 영지주의가 들어와서 그들의 신앙을 흙탕물을 일으키고 망가지게 만들 줄 누가 예상이나 했겠습니까? 유다는 너희는 믿음의 도리를 지키기 위해서 애를 써야 한다. 싸워야 한다. 그냥 그들의 휩쓸려 넘어가서도 안 되고 싸워야 된다. 파이팅! 싸워야 된다. 싸워서 이겨야 된다. 그리고 너희는 스스로 너희 믿음을 하나님 안에서 세워나가야 된다. 기억해라. 하나님만이 너희의 구원자이시다. 하나님만이 너희 구원자. The only God, my Savior. 하나님만이 너의 구원자시고 하나님만이 너를 구원해 줄 수 있고 너를 도울 수 있다. 이것이 유다가 유다서를 기록한 목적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인생도 별반 다를 게 없겠죠. 직장에서, 사업장에서, 교회에서, 가정에서 세상을 살아가면서 예상치 못한 일들을 만나고 마음이 힘들고 삶이 힘들 때 우리가 집중해야 할 분은 하나님 한 분입니다. 사람 때문에, 상황 때문에, 사건 때문에, 그리고 문제 때문에 하나님을 바라보는 눈을 감아버리거나 엉뚱한 것을 바라보는 순간 우리는 나락으로 떨어집니다. 우리의 몫은 그겁니다. 우리의 몫은 하나님께로 나오는 겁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겁니다. 그럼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실 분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우리를 보호하시는데 거침없게 보호하신답니다. To keep you from stumbling. 어떤 넘어짐으로부터 너희를 보호해 주실 것이다. 어떤 시험거리로부터도 하나님은 너희를 보호해 주실 것이다. 어떤 시련으로부터라도 하나님 너희를 보호해 주시는 어빌리티, 능력이 있는 분이시다.
너희를 보호하는데 한계가 없는 능하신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 있지 않느냐. 그러니 우리가 집중해야 할 것은 어떤 상황에 있든지 사람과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께 집중하고 그분을 의지하며 너희 믿음을 지키고 스스로 세워나가기를 원한다. 이것이 오늘 유다서 전체를 통해서 우리에게 던져지는 중요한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이제 예배를 끝나고 식사를 하고 또 구역 모임을 가지고 각자의 삶의 현장으로, 가정으로 돌아가겠죠. 기억하십시오. 우리에게는 유일하신 한 분 하나님, 나의 구원자, 어떤 상황에서도 나를 보호하실 하나님이 계심을 그분을 붙들고 의지하며 또 한 주간 승리하는 믿음의 선한 싸움 가운데 살아가기를 주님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